이 제품은 펀치 프리 면도기 홀더입니다. 이 제품은 공간 절약형으로 설계된 알루미늄 소재의 다목적 욕실 액세서리로 보관 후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여 벽을 손상시키지 않고도 면도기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홀더는 욕실을 더욱 정돈된 느낌으로 만들어줍니다. 간편한 사용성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제품으로 욕실 액세서리를 찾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롬 센서 자동 가정용 쓰레기통은 스마트 기기로 터치패드를 통해 손쉬운 조작이 가능합니다. 직사각형의 스탠딩 구조로 디자인되어 좁은 주방이나 욕실에 적합하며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특히 날개형 냄새 차단 기능이 있어 사용 후 불쾌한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10리터, 20리터, 30L 다양한 용량 선택이 가능해 가정의 필요에 맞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출산 선물이나 집들이 선물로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욕실 헤어 하수구 싱크 청소 브러쉬는 주방과 욕실의 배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친환경적으로 설계되어 화학물질이 전혀 사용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연한 구조로 다양한 구멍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막힌 배수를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서의 사용법도 간단하며 손쉬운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확실히 집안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